끝나지 않은 여름휴가를 위한 필수템이 다이소에 있다고? 첫 번째, 여행용 미니 캐리어. 제가 간 매장에도 하나밖에 안 남아있을 정도로 인기가 많더라고요. 원래는 손잡이 부분이 브라운 컬러인 것도 있어요. 디자인 자체가 깔끔하고 괜찮죠. 여권, 우양산, 물티슈, 화장품, 아이들 장난감, 간식, 비타민 등 수납도 은근 쏠쏠해서 가성비의 실용성까지 최고 최고. 짐 다 챙겨놓고 바로 캐리어에 결합해봤는데 정말 딱이에요. 가볍고 컴팩트하고 다이소 물건 중엔 덜 저렴한 편인 5,000원이어도 왜 이 템인지 바로 납득이 가더라고요. 다음 여행 때는 무조건 함께 할 거예요. 두 번째, 캐리어 바퀴 커버. 귀여운 곰돌이가 보이죠? 생긴 건 의자 발커버랑 비슷해요. 제가 고른 건 브라운이지만 아이보리 컬러도 있고 심플한 무지 그레이도 있다는 점. 여기저기 굴러다니면서 지저분해진 바퀴라도 걱정 없이 깔끔하게 실내 보관 가능해요. 여행 다녀온 이후에 꼭 필요한 템이겠죠. 미니 캐리어와 세트로 챙기기로 해요. 우리에겐 광복절과 긴 10월의 추석 연휴가 남아있다는 행복한 사실. 여행은 준비할 때 제일 설레니까요.